오늘 마켓 비하인드, 사실은 마켓 비하인드 오늘이 새해 들어 첫 이제 순서가 되겠네요. 첫 회가 되겠네요. 예, IM증권 이영훈 이사님 모시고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이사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아까 뉴스 브리핑 했던 얘기 그냥 혹시 잠깐, 아무래도 이제 우리 이사님이 고액자산가분들 많이 이렇게 고객으로 두고 계시니까 저렇게 이제 뭐 여러 가지 포트폴리오도 올해 보니까 주식보다는 채권 쪽 조금 무게도 두시는 것 같고 조금 신중한 느낌이라고 이제 고액자산가들 설문조사가 나왔네요. 저런 거 보시면 좀 어떠십니까, 좀?
근데 이제 조금 뒤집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증권회사에서 연말 되면은 이제 그 다음 해 전망을 좀 하잖아요.
그렇죠. 예, 매년 다 하죠.
맞는 경우가 많았나요?
사실은 다 나중에 잊어버리죠, 뭐.
이제 왜 그 말씀을 드리냐면, 전망을 할 때는 그 시점에서 내년을 보게 되기 때문에 사실은 그 시점의 주변 환경에 되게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사실 현재 시점에서 아, 이게 어떤 리스크가 크다 그러면은 좀 보수적으로 얘기를 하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좀 되게 좋으면 내년에 대해서 좀 낙관적으로 보게 되는, 똑같습니다.
그렇죠, 당연히. 낙관적으로.
그래서 이제 거액자산가들 말씀하시는 것들, 그런 내용도 역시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큰 그림을 놓고 이제 방향성 제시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안에 내용들을 들여다보면 연초 전망하고 실제 이제 연말 됐을 때 포지션하고는 같은 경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작년에 이제 이사님이랑 저희가 매주 이렇게 뵈면서 전체적으로 아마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아, 이영훈 이사님은 조금 시장을 보수적으로 신중하게 보는구나라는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왜냐하면 새로 뭐 종목을 추가적으로 매수한다든가 또 고객분들한테 이런 거 좀 요즘에 좋으니까 분위기 있으니까 좀 보세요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거의 이게 안 하셨거든요. 추가로 매수하시는 것도 없었고 나는 현금을 계속해서 확보하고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뭐 며칠 안 됐기 때문에 뭐 특별히 변화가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올해 이제 됐으니까 혹시라도 이제 최근에 이런저런 상황들 관련해서 이사님 뭐 어떤 그런 입장에 뭐 변화가 이런 것들이 좀 있으세요?
제가 아마 여기 출연 마지막으로, 아니, 제가 금요일 날 기준으로 했던 게 15일 날 했었을 거예요.
네, 맞아요. 예. 예, 지난주에 쉬셨으니까.
그리고 이제, 네, 근데 이제 15일 날 출연했을 때, 그때까지는 이제 포지션에 그 섹터로는 두 가지, 조선하고 그다음에 이제 자동차 그룹 쪽 관련된 것만 있고 나머지는 다 현금이다.
네.
이제 현금 비중 굉장히 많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랬어요.
그 포지션이 사실은 이제 그 8월 이후로 계속 현금을 늘려왔었다는 말씀을 드려왔었고, 근데 이제 그날 이제 제가 동시에 말씀을 드렸었던 게 이제 종목 장세 가능성에 대해서 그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고객 예탁금 추이를 보시라.
네, 말씀하셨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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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랬죠?
근데 이제 유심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고객예탁금이 49조 초반까지 떨어졌었다가요.
네.
54조 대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2주 사이 변화가 있네요.
5조가 올라왔죠. 그리고 중간에 시장을 놓고 보시면 화려하진 않았지만은 종목들이 좀 움직이는 게 확인이 좀 보였었고요.
그러니까요. 네. 네, 맞아요. 지수도 아주 아예 많이 빠지거나 이러지도 않았고, 예.
저는 이제 공격적인 드라이브를 걸지는 않고 있지만 그날 여기서 마지막 이제 작년 금요일 마지막 방송하고 나서 그날 종목을 하나를 편입을 했어요, 사실은요. 근데 이제 뭐 아주 막 엄청나게 편입하고 한 건 아니고 이 정도면은 일단 좀 발은 좀 담가놔도 괜찮겠다 싶어서 이제 편입하는 정도였고, 시장에 대해서는 아직은 뭐 공격적인 어떤 입장으로 전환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아직은 조금 더 워치를 좀 하시는 거다. 이렇게 좀 봐야 되겠네요.
저는 조금 더 지켜볼 건데 어찌됐든 저는 현금 비중이 많기 때문에 이제 포지션을 확대하는 쪽에 이제 포커싱을 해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원하는 가격선 오는 섹터나 종목이 보이기 시작하면은 저는 조금씩 늘려갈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조금 더 이제 시장을 어쨌든 이제 매수를 해야 될 타이밍이 다가오고 있다. 이 정도는 이제 봐야 되겠군요.
올 한 해를 놓고 봤었을 때 가장 불확실성이 심화되는 시기는 1분기일 가능성이 높잖아요. 지금 봐서는.
그렇죠. 현재로서는 그렇죠.
정치적인 불확실성도 있고 또 트럼프 이제 당선자 대통령 취임하게 되면은 뭐 준비되고 있는 행정명령만 해도 뭐 30건 뭐 이렇게 얘기 나오니까 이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반응할지라든지 이런 걸 다 지켜봐야 되는데 그게 다 이제 몰려 있는 시점이 1분기이기 때문에 1분기에 시장의 어떤 변화 여하에 따라서는 뭐 그렇게 되길 바라는 건 아니지만은 조금 리스크가 완전히 제어됐다라고 지금 확신하기는 좀 일러 보여서 저는 조금 더 지켜보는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네. 그렇죠. 그러면 아예 말씀 나온 김에 국내 시장 얘기를 조금 먼저 하고 <clears throat> 가죠. 지금 어제 장 조금 나빴다보다 조금 아쉬웠다라는 생각이 좀 저는 들더라고요. 어쨌든 그랬는데 환율도 어제는 조금 떨어졌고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했었지만 그래서 요즘에 나오는 얘기가 1월 효과 관련된 얘기도 좀 있어서 근데 지금 이사님 말씀으로는 1분기가 가장 불확실하다. 특히 올해 1월에는 트럼프의 취임이라는 이런 빅 이벤트가 있다. 이렇게 봤을 때는 1월 효과라든가 이런 거를 지금 선뜻 얘기하기는 좀 부담스럽네요.
네. 근데 최근 5년을 돌아보면요.
네.
1월 효과라는 게 거의 없었어요. 그러니까 1월 효과가 사라진 것도 조금 이상할 수도 있긴 한데 이제 뒤집어 놓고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작년 연말에서 연초로 넘어올 때 보통 이제 배당락이라는 게 있었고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대주주 요건 이슈 때문에 항상 문제가 됐었는데 작년은 대주주가 이제 인당 기준으로 했을 때 50억이잖아요, 지금.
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그 작년 내내 또 주가 빠졌었기 때문에 그 리스크 별로 없었고, 그다음에 작년부터 시행이 됐었는데 그 기준일, 그러니까 저 주주명부 폐쇄 기준일이 바뀌었죠.
그렇죠. 네네. 예, 예, 예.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 기업 자율에 맡겼기 때문에, 그랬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그러니까 배당과 관련해서 기대를 많이 했던 섹터들 같은 경우는 작년에 기준일 없이 아마 올해 이제 기준일이 잡힐 거거든요.
알아서 하라 했고요.
뭐 현대차그룹도 그렇고, 그다음에 아마 은행주들도 보통 12월 말이 아니라 이제 올해로 해를 넘겨가지고 기준일이 잡히는 데들이 많을 거고요.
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도 좀 희석되는 부분들, 이전과는 좀 January effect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좀 희석되는 부분들이 좀 있고요.
네.
그다음에 또 작년에 워낙에 우리나라 증시는 안 좋았지만 미장 기준으로 봤을 땐 좋았었기 때문에 1월 효과라는 걸 크게 기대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지금은 약간 좀 경계성 모드로 전체적인 어떤 변화의 방향성이라든지 이런 걸 좀 지켜보는 그런 쪽의 시선이 좀 우세한 것 같고, 우리는 빠진 걸 생각해 보면 당연히 1월 효과를 좀 기대해 볼 만도 한데 여전히 정치적인 부분이 제가 왜 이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와는 다르게 불확실성이 좀 큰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맞아, 미장은 엄청 좋았죠. 네. 네, 네.
그런 것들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 좀 더 지속될 것 같습니다.
네. 2017, 16년도 말 때하고는 분명히 특히 이제 정치적인 어떤 부분은 좀 다르긴 다른 것 같아요. 그때는 명쾌했고 지금은 계속 뭔가 꼬이는 상황이니까 즉 정치적 불확실성이 명확하게 해소가 됐다라고 보기에는 분명히 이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때 코스피가 5%가 올랐네 이런 식의 데이터를 지금과 비교해서 그러니까 이번에도 그렇게 오르겠다 이렇게 직접 적용하는 거는 상당히 좀 그때랑 분위기가 다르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일단 조금 추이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미국 시장 얘기도 조금 전망을 좀 해보면은요. 일단 지난주도 그랬죠. 그러니까 막판도 그렇고 오늘 이제 새벽에 끝난 새해 첫날 장도 그렇고 계속 좀 좋지는 않습니다. 이게 그냥 차익 실현 매물 얘기인지 오늘은 물론 테슬라가 안 좋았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저는 조금 걱정스러운 건 국채금리가 자꾸 스멀스멀 올라가는 게 조금 걱정스럽다는 생각도 좀 들고 미국 시장 작년에 또 좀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작년에 많이 올랐던 거에 대한 좀 부담도 좀 있고 미국 시장 올해 초반 분위기 좀 어떨 것 같으세요?
뭐 저는 사실 미장이나 국장이나 지금 12월 달은 거의 움직임이 없었기 때문에 미장 같은 경우도 제가 우리나라 환율 기준으로 했을 때 1390원대에서 환전은 조금 더 시켰어요.
그랬으니까요. 예.
근데 그 주식, 그 돈, 환전한 달러를 가지고 지금 현재 미국 주식을 사질 않았습니다. 한 달 동안. 근데 이제 제가 그 과열 시그널에 대한 얘기를 계속 말씀을 드렸었고요, 미장은.
네.
지금 미장 같은 경우 주요 지표들 보시면은 우선 달러 인덱스가 오늘 이제 109, 예, 이건 굉장히 좀
109 넘었어요. 2년 만에.
예.
글로벌 전체로 놓고 봤을 때도 별로 좋지 않은 시그널이고요. 또 한 가지는 지금 앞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미국채 10년물 금리 자체가 올라서 제대로 빠지질 않고 있습니다.
예.
조금 빠지는 것 같다가도 항상 막판을 보면 다시 그걸 올려놓고 끝이 나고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렇더라고요. 예.
여전히 지금 그 트럼프 정책 자체가 인플레를 갖다 유발시킬 가능성이 높은 정책이다라는 우려감이 지금 상당히 큰 상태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것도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빅세븐이라고 하는 M7이라고도 이제 통칭하고 있지만은 그 기업들 가운데서도 지금 현재 추세가 그나마 유지가 되고 있고 하방을 좀 탄탄히 받쳐주고 있는 거는 몇 개 안 되거든요.
예. 맞습니다. 네.
그 가운데서 지금 봤을 때는 월봉 기준으로 봤을 때 알파벳, 그 다음에 저기 알파벳, 아마존, 그리고 하나가 엔비디아 정도입니다.
아마존, 네. 네네네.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제 이미 고점 대비해서 100달러가 빠졌고요. 전체적으로는 이제 여기서 얼마나 더 빠질지 그 여부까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찌됐든 간에 지금 그 M7 같은 경우도 차트 자체가 강하게 우상향하는 모양은 지금 현재 없다라는 거.
확실히 꺾였다, 둔화됐다 이 말씀이시군요.
네, 둔화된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 외에 그 각종 산업재라든지, 그 다음 필수 소비재라든지, 뭐 그동안에 뭐 풍력이라든지 태양광이라든지 이런 걸 위시해 가지고 원자력, 그 다음에 또 뭐 시장에서 좀 봤었던 AI 소프트웨어 쪽, 이런 여기다 바이오의 방산에다가 뭐 이런 쪽의 섹터들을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추세가 상승 추세를 좀 꺾인, 그러니까 조금이 아니라 차트를 보시면은 보통 51선을 깼거나 지키거나 뭐 그런 경우들이 많거든요, 지금.
네네, 소프트웨어죠. 이게 조금,
그런 사실은 지금 미장 같은 경우도 M7으로만 집중적으로 자금이 몰렸었고, 또 작년 연말 같은 경우는 그 가운데서 또 소수의 뭐 애플, 테슬라 몇 개에만 또 집중적으로 몰렸었기 때문에 그 쏠림이 좀 과했다라는 측면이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조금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지 않나 싶어서 현재까지는 미장에 대해서도 저는 추가 투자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맞아요. 작년에 그랬죠. 네.
물론 갖고 있는 거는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총이 이제 M7 종목들이 큰데 이들 종목들의 주가가 많이 오른다 그러면 이제 지수가 당연히 더 오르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작년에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씀하셨던 게 지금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이 쏠림, 특정 종목 그 말씀을 하셨던 건데, 그러면 이제 실제 전반적인 주가들은 다 올라가는 게 아닌데 일부 종목들, 특히 덩치 큰 종목들 몇 개가 올라가니까 쫙 올라가서 전체로 지수가 계속 올라가는 듯한 느낌을 이제 주는 거죠.
네네.
이제 그런 어떤 실상을 일단 우리 투자자들은 좀 이해를 하시면서 미국 시장도 좀 봐야 된다라는 거고, 그렇다고 그러면 지금 이제 이사님 말씀만으로는 쏠림 현상이 계속됐다. 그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대부분의 업종들, 우리가 작년에 너무너무 좋다고 했던 업종들이 지금 대부분 상승 탄력이 좀 꺾였다. 그럼 이게 조정에 대한 전조입니까?
조정은 시작이 됐을 수도 있는데 일단 지금 현재 그 달러 인덱스를 통해서도 알 수 있지만은 모든 자금들이 미장으로 가고 있거든요.
아, 이게 그러니까요.
아까 저기 브리핑 하실 때 보니까 거기에 나왔던 게 이제 유로존 쪽에는 투자 자체를 아예 안 하겠다.
그러니까 고액자산가들은 아예 제로더라고요.
미국, 유럽 같은 경우는 경기 침체 지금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돈이 갈 데가 사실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장으로 계속 쏠리게 되는 거고, 미장으로 들어가게 된다고 했을 때 주식을 안 사도 달러를 갖고 있어도 손해를 안 보는 상황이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이제 그런 그림이 계속 유지가 되다 보니까 지금 쏠림이 지나치게 나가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반작용은 분명히 나타날 거다. 근데 그게 폭락을 부른다 이런 쪽까지 제가 예단할 능력은 아니고 최소한 기간 조정이라도 받을 수 있고, 오히려 어떻게 생각해 보면 테슬라가 470달러 이렇게 급하게 올라갔을 때 조급증을 느끼던 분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오히려 빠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지 않느냐.
네. 그 테슬라를 사고 싶은데 그 가격은 너무 부담스러우니 오히려 이렇게 한 100달러, 한 20, 30% 빠져주면 너무 좋은 타이밍이다 생각할 수 있다.
네. 뭐 기간 조정을 좀 받고 나면은 오히려 살 기회를 주는 거니까요.
네. 그렇죠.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당장에 뭐 증시가 폭락을 하고 공황이 온다 이런 거를 예측할 능력은 안 되기 때문에 그것까지를 염두에 두지 않는 상황에서 어떤 매수의 타이밍을 본다고 한다면, 그리고 테슬라가 단순히 전기차로만 이제 지금 주가가 움직인 건 절대 아니잖아요.
그렇죠.
오늘 실적에서도 나왔지만 전기차가 아니라 여기는 그 자율주행하고 휴머노이드 쪽 이런 쪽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히 살아있고, 그쪽에 대해서 확장 가능성을 일론 머스크를 위시해서 젠슨 황도 그렇고 또 뭐 우리나라의 뭐 삼성에서조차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했던 것도 결국 휴머노이드 로봇 쪽에 대한 어떤 기대감을 키우고 있는 쪽이라고 보신다면은 뭐 오히려 조정을 받는 게 기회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ESS 쪽, 예, 휴머노이드, 예. 네, 로봇, 레인로보틱스, 예, 휴머노이드 얘기를 마침 하셨으니까 그 얘기 좀 여쭤봐야 되겠네요. 어제 뭐 워낙에 로봇 관련주들이 새해 첫날장에서 뭐 워낙 두드러진 상승세를 보여서 어제 뭐 방산주도 괜찮았고 조선주도 괜찮긴 했는데 사실은 가장 눈에 띈 게 로봇주였는데, 이게 좀 전에 말씀하신 대로 뭐 엔비디아도 한다, 뭐 구글도 하고 뭐 아마존도 한다, 심지어 뭐 테슬라는 뭐 옵티머스 유명하고 하니까 등등등 얘기들은 많이 나오는데 그건 이제 걔네들 얘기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비롯해서 어제 막 상한가를 친 종목도 여러 개잖아요. 그 많은 분들이 조금 보시면서 뭐 갖고 계신 분들이야 뭐 수익이 많이 났으니까 좋으시겠지만 <laughs> 보시면서 이제 그 안 갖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저거를 따라가야 되는 걸로 봐야 되나. 근데 그러려면 정말 우리가 미국처럼 실체가 있는 건가 등등등 이런 걱정들이 굉장히 좀 밑바닥에 많이 깔려 있으신 것 같아요. 이 로봇주를 바라보는 시선에는 이거 어떻게 좀 보면 좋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 휴머노이드 로봇에 AI가 장착이 되는 케이스랄까 아니면은 그쪽과 관련돼 있는 로봇 기업은 없습니다.
이를테면 지금 뭐 휴보라든가 뭐 이런 것도 다 마찬가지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 기업 중에서는 거기에 이제 제대로 역할을 할 만한 기업은 현재로서는 실체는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그나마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지 이런 회사들 같은 경우는 거기에 들어가는 이제 감속기나 이런 또 액추에이터나 이런 걸 만드는 회사들 같은 경우는 어쨌든 수요가 있을 거고, 또 삼성이 휴머노이드 이제 로봇 사업에 진출에 대한 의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굳이 연결성을 짓는다면 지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이제 시기적으로 봤을 때 빠른 시기는 아니잖아요. 아주 늦었다고 하긴 늦은 시기라고 할 수도 없지만, 뭐 다른 데는 이미 완성품을 보여주고 있고 이제 그런 거에 비해서는 좀 늦기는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봇 사업 자체는 앞으로 커갈 사업이기 때문에 삼성이 스마트폰에서 fast follower 역할을 했었던 것처럼 여기서도 어느 정도 해줄 수만 있다 그러면 또 기대를 가질 수는 있다라고 보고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로봇 산업 쪽이 주로 휴머노이드 쪽보다는 주로 그 협동 로봇이라든지 산업용 로봇 쪽이잖아요.
그렇죠. 늦었죠. 예. 그렇죠. 네. 협동 로봇이죠. 산업용 로봇이죠. 맞습니다.
그 가치, 비중 이거를 무시할 수는 없지만 어차피 우리는 또 인구도 계속 줄어들고 있고 고용과 관련해 가지고 이제 결국 로봇이 대체해야 될 부분이 상당히 많다라고 놓고 봤을 때는 그 미래에 대한 어떤 포텐셜은 분명히 가져갈 수는 있긴 한데, 문제는 그쪽 산업 같은 경우는 사실 글로벌 강자가 미국이랑 일본이거든요.
예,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과연 우리가 그 실체를 가지고 지금 로봇 그 테마라고 해야 되나, 아니면 그쪽 산업 내에서 제대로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할 기업이 나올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저는 그냥 어저께 저쪽으로 매기가 세게 붙었던 걸 보면서 느낀 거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투세 폐지한 다음에 그동안 빠지기만 했던 고객예탁금이 5조 원 정도가 늘었다라는 거.
그러니까요. 늘었죠. 예.
그리고 이제 로봇 관련된 주식뿐만 아니라 최근에 보시면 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도 이제 소위 말해서 바이오 섹터에서는 뭐 알볼이라고 이제 요즘 시중에서 얘기하지만 그 이제 작년에 굉장히 핫했던 뭐 알테오젠, 보로노이, 그다음에 이제 리가켄바이오 뭐 이런 쪽이라든지 이런 쪽보다는 오히려 시장에서 완전히 버려져 있거나 널브러져 있던 종목들 가운데서 고개를 드는 것들이 나타나고는 있어요, 사실은요.
예. 뭐 리가켄 바이오. 근데 그게 근거가 있는 거예요? 뭐 그렇게 주가가 뛸 만한? 그냥 기대감이에요? 아니면 안 올랐기 때문에?
그런 기업들이요. 그걸 제가 하나하나 다 보지는 못했지만 제가 체크한 회사들은 다 이슈는 있는 회사들입니다.
예. 아, 이슈는 있는데.
예, 최소한 이슈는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고 재무적인 리스크도 어느 정도 크게 크지 않은 상태에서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회사들이 조금씩은 관심을 갖고 있는 그 개별 종목성으로 해가지고 뭐 바이오뿐만 아니라 각 분야에서 조금씩은 보이고 있다. 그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사실 바이오 업체들에서 갖고 있는 가장 큰 리스크는 재무적인 부분에서 실체가 없는데 기대감 때문에 뭐 상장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가는 회사들 때문에 이제 그런 걱정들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최근에 보면 작년에 잘 나갔던 회사들보다는 이제 그동안에 좀 수면 아래에 있었지만 재무적으로도 아주 뭐 열악한 상태는 아니면서 뭔가 어떤 이슈가 있는 회사들.
그러니까 바이오만 지칭을 하는 건 아니고요. 이제 개별 종목들 작년 5월 달에 금투세 시행 가능성을 눈치채고 기관 투자가들이 다 시장에서 바스켓을 비워버렸던 그 섹터 내에 있었던 피해주들이 은근슬쩍 지금 바닥에서 40%, 50% 이렇게 올라온 종목들이 꽤 됩니다.
아, 또, 아, 스물스물 다 올라왔구나.
예, 근데 그 회사들 같은 경우는 실제로 어느 정도 마켓도 가지고 있고 또 매출도 있고 이익도 있는 회사들인데도 불구하고 단순히 그 시장 주도주에서 이탈이 돼 있고 또 중소형주 또 개별주라는 이유 때문에 버려진 것들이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서서히 자리를 잡아가는, 왜냐하면 기업의 가치라는 건 있잖아요. 가치를 무시하고 빠졌던 종목들이 많으니까 이제 사실 지금 예탁금이 들어오는 돈들이 진짜 증시가 된다 생각하면은 삼성전자나 현대차나 이런 우리나라 대표주로 이제 투자가 되면서 올라야겠지만 아시다시피 지금 뭐 반도체 쪽에 적극적으로 들어올 상황 아니고, 그다음에 뭐 현대차도 뭐 저는 개인적으로 좋게 보지만 노이즈가 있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근데 이런 것들 때문에 대형주 투자는 주춤한 반면에 중소형주 쪽에서 알짜 중소형주라고 할 수 있는 회사들 같은 경우는 최근에 조금씩 수급이 들어오는 게 보인다라는 거죠.
그게 결국 이사님 말씀하신 종목 장세라고 얘기가 되는 거네요.
저는 그래서 1월 달은 지수보다는 종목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그렇게 말씀하신 건 너무 사실은 모호하고 저희 같은 사람들이 접근하기에는 무슨 뭘 어떡하라는 얘기야. 이제 이 생각들을 아마 말씀 들으면 하실 텐데 시간이 한 1분 정도밖에 없긴 합니다만 좀 좁혀주시면요. 어떻게 접근하면 됩니까? 이런 종목 장세는 우리가.
이제 전제는 제가 종목 관련해서 코멘트는 못하게 돼 있기 때문에 저기 그 전체적으로 보시면 일단 실적이 나오는 회사들이 있고요.
맞아요. 예.
그 다음에 주가 낙폭이 굉장히 큰 회사들이 있습니다.
아,
여기에 수출과 관련돼 있는 부분이 크다 그러면 당연히 환율 수혜를 볼 수 있겠죠.
그렇죠. 예.
이제 그런 것들까지 종합적으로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신용 비율이라든지 이런 걸 보시면 주가 폭락한 주식들이 신용 비율이 높은 데는 없어요. 다 신용이 빠져버리거든요. 네, 그런 경우는 이제 빈집 효과가 나올 수 있거든요.
빠졌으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 한번 관찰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마침 또 실적, 이제 4분기 실적 시즌도 다가오니까 지금 이사님이 말씀하신 네 가지 기준, 그러니까 실적이 좀 있고, 그다음에 낙폭이 컸고, 환율에 대한 기대감을, 수혜의 기대감을 가질 수 있고, 그다음에 신용 비율도 좀 찾아보셔서 좀 낮은, 그래서 좀 이제 물량이 이제 많이, 악성 물량이 좀 털어진 이런 종목들 또 있어요?
여기에 더해서 보시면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바스켓을 비웠다고 그랬잖아요. 기관들이.
네, 네, 네.
최근에 바스켓을 채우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기관들이.
네, 그것도 같이 보시면은 조금
아, 그러면은 하나 더 하면은 기관이 최근에 좀 꾸준히 사고 있는 종목, 이 5가지네요.
네네.
기관 순매수 종목. 이렇게 5가지 기준을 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이 종목 장세, 1월 종목 장세에 대응하시면 여러분들께서 1월 달에 아주 그렇게 포모를 느끼시지는 않으실까 <laughs> 그런 생각을 하시면서 오늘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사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